제가 이번 겨울에 놀러 가본 곳들 중에서 아, 여긴 진짜 이색적인 테마파크다 하는 곳들로만 쏙쏙 모았거든요. 지금 바로 가봅시다. Let's get it!
첫 번째로 가창에 위치한 스파밸리. 여름엔 시원한 물과 짜릿한 어트랙션으로 무더위를 날려버렸다면 쌀쌀한 겨울엔 뜨끈한 온천수로 두둥실 떠다닐 수 있는 곳인데요. 심지어 핀란드식 편백 사우나와 먹거리도 준비되어 있으니 아이부터 어른들까지 모두 재밌게 놀 수 있겠네요.
두 번째는 청도에 위치한 무아마운틴파크. 실내에 눈이 와서 깜짝 놀랐는데 추억의 먹거리를 즐길 수 있는 곳과 달고나 만들기 체험장까지 있어 아이들에게도 인기 만점! 그리고 안전하게 즐기는 눈썰매장과 핑크빛 모래사장까지 하루 종일 놀아도 될 정도로 컨텐츠가 넘쳐나는 곳이었어요.
세 번째는 스파크랜드. 다양한 스포츠형 게임을 다른 사람들과 경쟁하며 즐길 수 있는 펀앤챌린지가 있는데 VR 게임, 아찔한 높이에서 즐기는 드롭슬라이드와 집코스터 등 다양한 어트랙션들도 준비되어 있어 너무 재밌었고, 심지어 이번에 플레이스테이션 존도 새로 생겼다고 하니까 승부욕 강한 사람들이라면 모두 스파크랜드로 모이셔야겠네요.